여기 시편 사십칠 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주님의 이 하늘에 올라가심을 보기를 바랍니다. 여기 오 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지금 하나님이 지금 승천하시는 모습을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이 모습이 언제 모습 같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예수께서 승천하시는 그 모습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일 장 구 절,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지금 이 하나님이 지금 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함을 받은 고라 자손이 시편 사십칠 편을 기록할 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입니다. 근데 그때 그 모습은 지금 승천의 모습을 지금 노래하고 있어요. 근데 그 승천을 지금 예수님이 직접 행하십니다. 성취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성도 여러분, 근데 여기서 오 절에 보면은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신다라고 기록하죠. 나팔 소리 가운데 올라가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사도행전 일 장 여기 구 절에서는 그런 표현이 없죠? 왜? 아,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께 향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는 아직 성령의 강림이 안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 역사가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모르는 겁니다. 그냥 올라가는 것만 봤지. 그러니까 그런 영적인 감동이 없기 때문에 여기 십 절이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 절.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더라. 자세히. 자세히. 근데 여기 오늘 시편에서는 뭐예요?
찬송하라, 찬송하라, 찬송하라. 그죠? 이 구약에 있는 성도들은 왜 찬송하라라고 하는데 왜 신약에 정작 그 주님이 승천하시는데 왜 가만히 보고만 있죠? 왜? 이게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근데 왜 차이가 있죠? 성도 여러분, 우리 항상 깨어있고 또 주님이 영으로 하시는 말씀에 대하여 늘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십일 절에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이렇게 말하죠. 어디에 서서? 그들 곁에 서서. 제자들 곁에 서서. 제자들은 뭐 하고 있어요? 계속 주님 안 보이시는 계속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그들 곁에 서 있는 흰옷 입은 사람들, 주의 사자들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여 십일 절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그죠? 무엇이 차이가 있습니까? 동일한 시간과 공간 속에 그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데 왜 천사들은 그것을 아는데 왜 제자들은 모릅니까? 왜? 우리 이 마지막 때를 통과하면서 눈으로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귀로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께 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냥 이 성경을 읽고 고개 끄덕끄덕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빛을 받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역사하는 것을 보고 듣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 데살로니가 전서 한번 보세요. 음, 데살로니가 후서네요. 그죠?
어, 오늘따라 이렇게 잘 안 보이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이죠. 네. 사 장 십육 절 보십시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라고 기록합니다. 지금 주님이 다시 강림하실 때는 조용히 오시지 않습니다. 천사장의 외침과 그리고 나팔 소리로 하늘로부터 직접 내려오십니다. 이것을 지금 여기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지금 이 제자들은 아무 소리도 듣지도 못하고 그냥 예수님이 올라가신 것만 봤어요. 근데 실은 이 시편 사십칠 절에 오 절에 보면은 즐거운 함성과 함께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올라가셨습니다. 근데 두 천사가 말씀하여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어떻게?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의 이 모습입니다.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시죠. 성도 여러분, 오늘 사십칠 편 여기서 우리가 주님을, 주님이 올라가시고 내려오실 때 선포되고 들려졌던 나팔 소리와 호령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소리를 꼭 듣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그 소리를 향하여 주님께 엎드릴 수 있죠. 만약에 듣지 못하면 어떻게 하죠? 가만히 쳐다보고만 있죠. 가만히 쳐다만 보고만 있습니다. 마지막 때 강림하시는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즐거워할 때 즐거워하고 소리칠 때 소리치고 영광의 모습을 볼 때 엎드려 경배하고 두 손을 들고 주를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